자, 안녕하십니까. 아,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일단 동영상 올리기 전에 저기 우리 매일 한 번씩 대사증후군 팔십칠 번 동영상, 그죠? 대사증후군 팔십칠 번 동영상, 그 건강회복 운동 원리, 원리에 대한 설명을 해 놓은 걸, 그걸 제 꼭 매일 한 번씩 들어보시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어, 다른 동영상들을 보시는 게 도움이 되고, 충분히 내 것이 될 때까지, 여러분 것이 될 때까지 하루에 한 번 정도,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보시는 게 좋다고 이렇게 강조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 어, 저의 상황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제 뭐 큰 변화는 없었는데, 아, 일단 뭐 변화라면 옆구리에 가끔씩 제가 이백오십 그램, 뭐 이백오십 그램짜리 이런 거 이렇게 옆구리에 한번 벨트 고리에다가 끼워 보는 경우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까지는 이렇게 한 번씩 차보면 좋은 느낌이 분명히 있었는데, 어제부터 약간 이제 그냥 좋다라는 느낌이 좀, 그 처음에 좋다 이거하고 어제 느낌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좀 달라져서, 아, 이제 그만 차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제 오후부터 이제 안 차기 시작했습니다. 안 차기 시작했고 지금도 안 차고 있는데, 근데 약간의 뭔가 차고 싶다라는 욕구도 있고, 또 막상 차보면 이거, 이거 좋은 거 맞나 싶은 의심이 들 정도로 약간 이상해요. 그러니까 아, 일단은 안 차는 걸로 하고, 어, 물론 뭐 나중에 다시 차게 될지도 모릅니다. 근데 일단은, 아, 이거는 좀 기립근 쪽에 문제가 더 있는 거 아닌가. 기립근이 이게 아직 그 이제 회복 과정 중에 있으니까, 개선되어 가는 과정 중에 있으니까, 이 옆구리하고 기립근하고 분명히 상관관계가 있거든요. 그죠? 또 다리하고 기립근 또 상관관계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게 왼쪽 가슴과 기립근, 기립근이 가장 센터하고 핵, 그 중추적인 역할, 우리 몸을 기립한다 하는 건 이제 뭐, 뭐 한자로 쓰면 맞는지 모르겠는데 몸 기자에 뭐 쓸립자, 세울 립자입니다. 그죠? 그 몸을 세우는 근육인데 척추 근육입니다. 척추 근육인데 이거는 몸 전체에 우리가 몸 구석구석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 기립근이 틀어지면 사람 몸이 삐딱해지고 골반이 틀어지고 다리가 틀어지고 상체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립근 문제에 의해서 다양한 문제, 혈액순환 장애를 비롯해서 뭐 폐가 처지, 오른쪽 폐가 처지는 현상까지 불러일으킬 수가 있으니까, 그 자꾸 이제 시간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도 자꾸 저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아, 기립근 문제가 이거 어, 중요하겠다. 점점 중요성이 자꾸 부각되는 그런, 그 제가 다른 부분들, 이제 다리 문제 이런 것들 이제 중량도 다 빼고, 뭐 호주머니도 빼고, 뭐 배에 찬 벨트, 수건도 빼고 다 뺐으니까, 이제 다른 문제들 이제 해결해 놓고 보니까 이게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문제도 이게 자꾸 기립근 쪽으로 자꾸 생각이 들어요. 이제 최근에 옆구리 문제도 약간 신경을 썼지만은, 그 옆구리 문제는 이제 조금 개선이 많이 된 것 같아서 이제 안 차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기립근 운동을, 이제 기립근 운동은 사실은 이제 제가 그랬죠. 우리가 뭐 대사증후군 팔십칠 번 동영상 원리를 충분히 이해하게 되면 그 원리를 기반으로 해서 방법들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나올 수가 있다. 근데 이제 방법들은 뭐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나오고 뭐 방법이 끝 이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 가운데 뭐 여러 가지 뭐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쓸 수가 있거든요. 뭐 집안에 앉아 있을 때나 티비 볼 때나 밥 먹을 때나 누워 있을 때나 뭐 산책할 때나 일할 때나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거기 상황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대처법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 기립근 운동을 조금 내가 생각을 하다가 우연히 이렇게 뭐 하여튼 그, 그것도 바깥에 나가서 기도하는 중에, 운동하면서 기도하는 중에 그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떠올라서 이제 집에 와서 그냥 생각이 떠올라서 해봤는데, 아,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떤 운동인가 하면, 어, 내나 스트레, 우리가 기립근 운동할 때 창틀이나 이렇게 세로 막대, 그 세로 봉을 잡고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준 거예요. 팔의 힘은 최대한 안 주고 기립근, 그러니까 허리의 힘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다리, 발바닥은 지면에 딱 고정시키고 또 발바닥 모양, 자기가 필요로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발바닥을 정확하게 디디고 골반까지는 딱 그 자리에 놔놓고 상체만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바닥이 지면에 꼭 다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기립근 운동이 되는 겁니다. 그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 기둥을 잡고 하니까 이게 기립근 운동이 조금 그러니까 도움이 되는데 이거보다 더 세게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들었어요. 그냥 필요성이 느껴져서 뭐 세게 해보고, 그냥 그전에는 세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왠가 하면 너무 세게 하니까 먹힘 현상도 있을 수 있고, 어, 세게 그냥 많이 해보니까 또 해보니까 먹힘 현상이 생겨서 어, 좀 안 좋은 느낌도 가져봤었기 때문에, 물론 시기적으로 그때 당시에는 세게 해버리면 우리가 이제 기립근 운동 얘기가 나온 지 거의 한 달이 넘었거든요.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그때 당시에는 운동을 세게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또 세게 해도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마저도 들고, 이게 왜냐하면 내 몸이 적응돼 가고 있고 또 내 몸이 개선돼 가고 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죠? 어. 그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운동 원리로 뭐 생전에 운동 안 하던 사람이 뭐 한 시간 정도 바깥에 운동장에서 뭐 공을 차게 하잖아요. 그러면 뭐 그 사람 그날 몸살 걸리는 거예요. 그죠? 그 내 몸이 아직 적응이 안 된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든 매일매일 십 분씩 나가서 운동을 하다 보면 한 달쯤 지나면 뭐 축구 한 경기, 두 경기 때도 멀쩡한 거예요. 그 몸이 이제 적응이 됐다, 이제 받아들인다. 어, 기립근 운동도 어떤 특정한 부분의 운동들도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운동에 대해서 개념을 좀 잡고 있어야 돼요. 왜 제가 무리하지 마시라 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이 보 전진했다 일 보 후퇴하실 하실 수 있는 하는 상황도 있, 있다. 그리고 또, 어, 또 미친 듯이 또 밀어붙여보는 그런, 몰아붙여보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 왜? 꼭 필요하다고 느낄 때는 한번 용감하게 밀어붙여 볼 수도 있다. 아, 그 어떤 상황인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근데 하여튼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 그냥 약간, 아, 기립근 운동을 약간 더 세게 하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해 보고 있는 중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번뜩 떠올랐어요. 떠, 떠오르니까 그 스트레칭 바를 그 또 이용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기둥을 당기는 것보다 스트레칭 바를 이렇게 잡으니까 이 스트레칭 바 이게 탄성이 있잖아요. 이게 늘어지는 힘이 있잖아요. 그죠? 어, 뭐 인장력이라거나 하여튼 그 늘어지는 힘을 이용하니까 허리에 힘이 더, 더 효과적으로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그 그냥 이렇게 봉을 잡거나 창틀로 이렇게 돌, 돌리는 것도 효과가 있는데, 그 스트레칭 바를 잡고 이렇게 돌려보니까 어, 힘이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좀 해봤는데 뭐 효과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얼마나 해야 될지는 여러분한테 지금 뭐 단연 이것도 적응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하루에 한 뭐 세 번, 네 번 이렇게 한번 테스트 삼아서 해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적응이 되면 뭐 하루에 다섯 번, 여섯 번 할 수도 있고, 나중에 또 더 적응이 되면 더 많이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연구하는 자세로 내 몸이 충격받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방법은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일단은 스트레칭 바를 좀 이렇게 튼튼한 무게가 있는 어떤 물체, 그러니까 저희 집에는 이렇게 약간 돌침대 같은 게 있습니다. 뭐 그 제가 얻어서 쓰는 게 하나 있는데, 예, 예, 옛날 분이 놓고 가신 분이 그 돌침대가 하나 있어서 그 돌침대 되게 무겁거든요. 어, 무거운데 그 돌침대 다리에다가 스트레칭 바를 걸면 뭐 어지간히 당겨도 침대가 꼼짝도 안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거운 침대니까 운동기구로 스트레칭 바를 걸어서 운동하기 되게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나 하면 그 침대 다리, 다리 또 그 다리 아래쪽에다가 스트레칭 바를 이렇게 걸어요. 어, 이렇게 뭐 거는 거 있죠. 꼬, 꼬우면 되잖아요. 그죠? 어, 걸어서 이렇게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꼬고 나면 길이가 스트레칭 바 한 일 미터로 줄어듭니다. 일 미터로 줄어들고. 자, 보세요. 그러니까 일단은 스트레칭 바를 이제 약간 당길 건데 왼손으로 이렇게 잡는데 딱 가운데서 이제 삼각형, 뭐 아니, 뭐 꼭 삼각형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이제 발 모양도 중요합니다. 발 모양. 저는 이제 양다리 균형이 맞아졌기 때문에 양발을 동일하게 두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른발도 바깥쪽, 왼발도 바깥쪽으로 약간 힘을 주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상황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죠? 어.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오른발은 바깥쪽, 왼발은 안쪽에 힘을 주고 이렇게 해야 되고, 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왼발을 약간 앞쪽으로 보내고 오른발을 약간 뒤쪽으로 해서 어, 이걸 당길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칭 바를 당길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 그 제가 옛날 같으면 저는 오른발을 앞으로 하고 왼발을 뒤로 하고 당겨야 됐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양발을 동일하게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헷갈리면 어, 아닙니다. 하여튼 그냥 원래 여러분들 뒷발, 저희 아내는 왼발이 뒷발이니까 왼발을 앞으로 보내고 오른발을 약간 뒤로 하고, 또 왼발은 안쪽에 힘주고 오른발은 바깥쪽에 힘주고 스트레칭 발을 이렇게 당기게 되는데, 자, 대충 그림은 그려집니까? 아, 이거 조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뭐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보여드리는 게 지금, 지금 저희, 어, 우리 도와주는 분이 지금 오늘, 어, 일이 있어서 또 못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이 스트레칭 바가 이렇게 앞에 바닥에서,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그 예를 들어서 그냥 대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스트레칭 바가 이렇게 침대 다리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요. 그 이 손이 왼손입니다. 왼손, 왼팔. 어. 그, 그 발바닥을 지면에 딱 고정을 시키고, 뭐 왼발을 앞으로 하든 뭐 오른발을 앞으로 하든 여러분 상황에 따라서, 그죠? 또 발바닥에다가 어느 쪽 발바닥에 힘, 안쪽에 힘을 줄 거냐 바깥쪽에 힘을 줄 거냐 생각하고 스트레칭 바를 이렇게 왼손으로 탁 잡습니다. 잡고 다리는 딱 세우고 이렇게 허리는 약간 앞으로 굽혀요. 그냥 한 십오 도나 이십 도 정도, 이십 도 각도로 이렇게 딱 굽혀서 발바닥은 지면에 딱 하고 골반도 그 자리에 딱 두세요. 골반도 딱 그 자리에 두시고 이게 팔을 당긴다라는 느낌으로 당기지 마시고 허리를 돌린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팔은 쭉 뻗은 상태에서 고무줄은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 허리를 돌리면 스트레칭 바가 당겨지는 거예요. 그 팔을 당기면 나중에 계속 당기면 팔이 아파져요. 네. 그 아프면 이래 우리 이게 원래 기립근 운동할 때 뭐 한 스무 번 하면 왼팔을 한 대여섯 번 밀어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굳이 안 아프면 안 밀어도 돼요. 근데 혹시나 어떻게 해서 왼팔이 당기는 동작만 하면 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때 이렇게 한번 밀어주면 이게 풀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허리를 약간 굽힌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자, 오른팔을 앞으로 간다 하면서 왜 이 허리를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팔을 그냥 의식적으로 이렇게 해주면 안 해도 상관없어요. 안 해도 상관없는데 오른팔을 이러면 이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죠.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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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러면 기립근, 기립근은 이제 척추, 척추를 따라서 세워져 있는 근육이니까 그게 왼쪽 기립근이 이렇게 강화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힘이 생각보다 세더라는 거예요. 어. 그 창틀이나 이렇게 세로봉을 잡고 하는 것보다 한 최소한 두 배, 많게는 세 배, 네 배 정도까지도 힘이 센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혹시 이게 이제 스트레칭 바 조금 앞으로 가면 힘이 약하겠죠. 근데 조금 뒤로 약간 발걸음을 약간 뒤로 당기면 스트레칭 바가 쫙 늘어나니까 당기면 더 힘이 세지겠죠. 그죠? 근데 이제 자기 힘 조절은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너무 세게 하면 뭐 우리가 늘 말씀 얘기 나누고 있는 그 먹힘 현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몸이 좀 불편해질 수도 있다. 근데 불편해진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가 그 제가 아까 얘기했죠. 우리가 생전에 운동 안 하던 사람이 안 하던 사람을 운동장에 가서 한 시간 동안 공을 차게 하면 몸살이 걸린다. 자, 이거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자, 몸살이 걸렸는데 이게 이제 혈액순환이 갑자기 되니까 이게 몸이 충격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몸살이 걸렸지만 그 사실은 좋은 거라고 봐야 돼요. 근데 원래 이제 몸살이 안 걸리고 몸을 개선하는 게 좋죠. 무리, 무리한 거지, 사실은요. 그러니까 하루에 십 분만 했으면 몸살까지는 안 오는데, 그러니까 십 분씩, 십 분씩, 십 분씩 뭐 한 달 정도 했으면 이제 나중에 한 시간 운동해도 괜찮아요. 그죠? 근데 몸살이 왔다고 이걸 무조건, 어, 축구는 나빠, 이런 결론 내릴 수는 없다는 거죠. 그 이것도 어떻게 운동을 해보면, 너, 여러분들이 무리를 하면 먹힘 현상에 의해서 몸이 막 피곤하고 막 오히려 뭐, 뭐 몸이 좀 기분이 안 좋아진다, 컨디션이 떨어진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어, 저도 어제 그런 운-, 이 운동을 해보면서 그런 걸 느꼈거든요. 약간 몸이 약간 구석구석이 혈액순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혈액순환이 막 안 가던 쪽으로 피가 막 가면서 막 구석구석이 이렇게 좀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저는 좋게 봤죠. 좋게 봤고, 그냥 아, 요 정도는 내가 견딜 수 있겠다. 좋게 봤으니까.
그래 하여튼 그 요, 이 운동을 뭐, 저, 하여튼 어제 저녁부터 지금까지 한, 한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이게 운동할 때 한 스무 번 정도씩 당겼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뭐 열다섯 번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한 스무 번 정도 해도 괜찮네 싶어서 했는데, 여러분의 몸 상태와 저의 몸 상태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스무 번을 했다고 여러분 스무 번 하라는 얘기는 할 수 없습니다. 그죠? 약간 걱정이 되시면 한 열 번, 열두 번으로 이렇게 처음에 한번 해보시고, 그 조금씩 조금씩 해보는 거예요. 자, 이거는 좀 센 운동이에요. 그죠? 기립근 운동인데 좀 센 운동이니까, 이건 센 운동이고, 가장 약한 운동은, 어, 똑바로 서서 허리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 번씩 돌려주는 거라 그랬죠. 그죠? 어, 왼팔 꿈치를 뒤로 간다라 느낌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그러니까 센 운동과 약한 운동이 병행이 되면 몸이 혈액이 더 부드럽게 흘러가요. 아, 나는 센 운동만 할래, 이런 사람이 몸살을 겪게 되는 거죠. 그 센 운동과 약한 운동을 이렇게 병행을 하니까 더 몸이 이렇게 뭐, 뭐라 그럴까, 그냥 몸은 약간 불편한데 몸이 더 균형감이 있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여러분한테 그냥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이 운동도 어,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면 한번 적용을 해 보시고, 어, 뭐 굳이 컨디션이 좋아서 뭐 나는 하던 대로 할래 뭐 이런 분들은 그냥 하던 대로 해도 됩니다. 그냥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어, 어, 저도 이렇게 어제 처음 이 운동을 해봤으니까 앞으로 뭐 시간을 가면서 이게 뭐 되게 효과가 좋다 그러면 제가 되게 효과가 좋다라고 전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또 이렇게 한 번씩 해보기는 해볼 겁니다. 근데 분명히 뭐 창틀 잡고 하는 거나 창틀이나 세로봉은 이게 이 늘어나는 힘이 없어서 생각보다는 기립근이 효과적으로 힘을 주기가 어렵더라고요. 힘은 가기는 가요. 그죠? 가긴 가는데. 근데 스트레칭 바는 늘어나면서 쭉 당기니까 이게 근육이, 근육에 힘이 쫙쫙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기가 세게 당기는 만큼 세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또 무조건 세게 당기라는 건 아닙니다. 그죠? 예. 그, 그 하여튼 저한테 일어난 변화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원래 저 원래 제가 왼쪽 옆구리가 약했는데 며칠 운동하다 보니까 왼쪽 옆구리가 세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옆구리에다가 이백오십 그램을 간간히 차고, 뭐, 그 최근에 오른발에도 힘을 좀 주고 막 이렇게 해서 한 삼 일 했더니만은 이제 그 처음에 좋았던 느낌이 점점 약해지면서, 아, 옆구리를 이제 더 안 차고 싶다라는 생각이 살살 들기 시작해서 이제 안 차기 시작한 거고, 대신에 뭔가 이제 기립근 쪽으로 더 관심을 갖고 싶다. 기립근 문제가 분명히, 아, 이거 계속 제 마음에 자꾸 이렇게, 어, 관심을 갖게 만드는 어떤 그런 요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그거 참고로 하시고요.
어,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좋습니다. 저한테 나타났던 문제는 그 정도입니다. 그죠? 어. 일단 두 번째 말씀드릴 거는 이제 저희 아내의 상황에 대해서 또 이렇게 한 번씩 말씀드려 볼 수 있는데, 어, 조금 전에 말, 어, 말씀드렸던 그 기립근 운동 저희 아내한테도 시켜보고, 어, 했습니다. 어, 어, 그 좀, 그, 저희 아내한테는 오늘 오전에 한번 시켜봤는데, 어, 해보니까, 어, 조금 좋다는 느낌을 많이는 안 해봤습니다. 많이 안 해봤는데 한 세 세트 정도, 스무 번씩 한 세 세트 정도 해봤는데, 어, 좀 원래 그냥 그 하기 전에 외출했다가 돌아왔는데 허리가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허리가 아파서 기립근 운동을 해보니까, 아, 허리 아픈 게 많이 사라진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효과가 있었다는 거죠. 아, 그래요. 그래 또 조금 더 정확한 어떤 저희 아내의 상황을 여러분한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번씩 저희 아내한테 이렇게 질문을 해봅니다. 내가 혹시 동영상에서 찍은 것 중에 내가, 어, 당신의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있는 게 있는가라고 이렇게 한번 한 번씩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또 알려주더라고요. 예. 일단은 그 우리가 이제 보충을, 저희 아내 같은 경우에 보충을 하면 컨디션이 기본적으로 좋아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보충을 하고. 그러니까 보충을 하고 나서, 자, 보충하는 과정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내가 보충에 대해서 충분히 저거, 이제 누워서 하는 보충을 얘기하는 겁니다. 배에 올리는 보충, 또 다리나 이렇게 옆구리, 왼팔, 가슴 이런 쪽으로 올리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혈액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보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보충, 저희 아내가 지금 사용하는 보충은, 자, 우리가 건강회복 원리에서 설명드렸던 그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장에 있는 피를 소장, 다리, 옆구리, 기립근을 통해서 왼쪽 가슴까지 끌고 오는 작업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끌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리부터 시작해서 옆구리, 아니, 그러니까 소장, 아니, 그러니까 소장부터 시작해서 왼쪽 다리, 옆구리, 기립근 꽉꽉 채우면서 올라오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올라오는 거예요. 꽉꽉 채우면서 올라와야 이게 흐름이 생기거든요.
제가 뭐 수도 꼭지에서 나오는 물 호스를 타고 나오는 물을 비유로 드렸는데, 호스에 물이 꽉 차서 흘러들어 이제 빠져나오면 이제 막 쫙 하고 나오죠. 그죠? 근데 그 중간에 뭐 이렇게 뭐 꼬여 있든 어떻게든 찌그러져 있든 공기가 차게 되거나 호스 가운데가 뭐 물이 좀 제대로 흘러가지 못하면 이 흐름 자체가 이상하잖아요. 그죠? 뭐 물이 나올 때 보면 틱틱거리기도 하고 뭐 부드럽게 나오는 게 쫙 나오는 게 아니고 퍽퍽거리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흐름이 이상해진다는 거죠. 꽉꽉 채우면서 나오라는 거는, 자, 이게 내 왼쪽 다리의 피가 오른쪽 다리보다 부족해. 그리고 그러니까 그걸 꽉꽉 채워야 돼요. 채우면서 또 옆구리가 뭐 오른쪽이나 왼쪽이 많이 약해. 그러면 채워야 돼요. 기립근 약해. 채우긴 채우는데 지금 당장 다 채울 수는 없어요. 그죠? 당장 다 채울 수는 없지만 개선해 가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입니다. 그죠? 그래서 보충이라는 건, 누워서 하는 보충이라는 건 우리가 건강회복 원리에서 가장 첫, 요보다는 첫 번째 단계죠. 그죠? 우리가 제가 동영상, 대사증후군 일 번 동영상부터 쭉 올라올 때 가장 먼저 얘기했던 것이, 어, 아니, 뭐 두 번째 얘기했던 겁니다. 뭐 왼손 왼발 이렇게 얼마 차고 뭐 이런 거 먼저 하고 난 다음에 보충 얘기를 들어갔던 겁니다. 그게 처음 시작점이에요. 어, 회복. 컨디션을 끌어올리는데 가장 직접적이고 가장 빠르게 나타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하여튼 그렇게 보충, 그 그냥 보충 이렇게 할 때는 이 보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 보충을 이렇게 충분히 하게 되면 하고 이제 자기가 필요한 만큼 하는 거죠. 아, 이제 피가 좀 꽉꽉 들어차, 피가 꽉꽉 들어차면 이게 흐름이, 부드러운 흐름이 생겨요. 부드러운 흐름이 생기면 우리가 느끼기에 몸이 아, 편안해진다. 보충하기 전까지는 뭔가 불안정했는데, 왜? 물의 호스가 제대로 물이, 호스에 물이 잘 안 흘러갔는데 보충을 꽉꽉 채우고 이렇게 혈액이 순환이 되니까 아, 몸이 편안해진다, 릴렉스가 된다, 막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이제 좋은 거니까 보충하는 그 부족한 부분을 자꾸 채워줘야 되거든요. 계속 채워주다 보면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나중에 보충을 안 해도 채워져 있는 흐름이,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 하여튼 일단은 뭐 예를 들어서 한 시간 정도를 내가 투자한다 그러면 한 오십 분 정도는 보충하다가 이제 빼는 작업을 해야 되죠. 갑자기 올렸다가 확 빼면 나쁘다 그랬잖아요.
뭐 배에 거 하나 빼고, 뭐 옆구리 거 하나 빼고, 다리에 거 하나 빼고, 뭐 가슴에 올렸던 거 하나 빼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빼가는 거예요. 그죠? 이제 계산을 조금 하면서 일단 가슴에 있는 걸 좀 제일 밑에 거부터 먼저 빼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한 개씩 밑에서부터. 그죠? 어, 물론 가슴도 먼저 답답해지고 힘들고 이러면 가슴에 것도 빼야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불편하다고 느끼는 게 먼저 나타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빼주는 게 옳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가슴 쪽이나 팔 쪽을 맨 나중에 빼는 게 원래는 맞습니다. 아, 원래는 맞고요. 그 배 쪽을 먼저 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자, 뭐 그 경험, 그거는 이제 여러분 이건 딱 규칙은 아닙니다. 하여튼 여러분 경험적으로 이렇게, 아, 내가 배가 불편하다, 뭐 올려놓는 게 불편해지기 시작했다면 배에 거 먼저 빼도 되고, 또 가슴이 또 불편해지기 시작하면 또 가슴 걸 먼저 빼도 됩니다. 근데 하여튼 전반적으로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슬슬 빼주는 거라고 보면 되고요. 그 빼주는 과정 한 십 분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가져야 되죠. 그죠? 그래야 이렇게 일어났을 때 충격이 없이 그냥 좀 흐름이 약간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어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거 먼저 말, 그, 그 얘기 하기 전에, 아, 동영상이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 두 번째 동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